안녕하세요. 배드민턴 선수 이용대입니다. 도란도란 인터뷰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되어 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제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제일 실감 나죠. 그냥 올림픽 이후에 제가 올림픽 전하고 후하고 너무 인생이 확 달라졌잖아요. 네, 올림픽 전에는 뭐 알아보시는 분들도 없고 또 배드민턴에 대한 관심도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제가 또 그런 게 없었는데, 베이징 올림픽 이후에는 사람들이 진짜 많이 알아봐 주시고 또 가까운 데 나가더라도 뭐 음식점 같은 데 가더라도 진짜 알아봐 주시니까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네. 아직 저는 그런 생각이 전혀 없어요. 제가 지금도 사투리를 못 고쳤기 때문에 거기 나가더라도 제가 뭐 재밌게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으로선 그런 생각이 없고요. 일단은 제가 나이가 지금 어리고 앞으로 지금 해왔던 것보다 더 할 나이, 그러니까 할 게 더 많은 사람이거든요. 저는 지금 24살밖에 안 됐고 앞으로 올림픽도 두 번이나 더 나가야 되는데 그런 겨를이 없을 것 같아요. 네, 끝나고 나서 뭐 그런 기회가 있다면 그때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. 지금으로서는 진짜 배드민턴을 아직도 부족한 점이 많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이제 더 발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네. 제가 어렸을 때 되게 좀 몸이 또래들에 비해서 좀 뚱뚱했었어요. 그래서 좀 약간 겨울방학 때 좀 이제 살을 빼기 위해서 저희 부모님의 권유도 있었고 또한 저희 학교에 배드민턴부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살을 빼기 위해서 좀 시작했던 게 지금까지 왔던 것 같습니다. 네. 저는 단식을 고등학교 때까지는 했었어요. 또 국가대표팀도 단식으로 먼저 들어왔었어요. 제가 중학교 3학년 때 단식 선수로 선발이 됐다가 단식으로 시합을 나갔는데 복식은 그냥 이렇게 그냥 해보라고 넣었는데 복식에 더 성적이 더 잘 났던 것 같아요. 또한 또 그때 당시에 김승수 감독님께서 또 복식에 또 재능을 또 이렇게 봐주셔가지고 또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복식으로 전향을 했거든요. 또한 지금까지 종주 그 배드민턴 남자 복식은 한국이 또 잘한다고 이렇게 정평이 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하고 싶었고 또 존경하는 선수들이 다 남자 복식 선수들이었고 이러다 보니까 남자 복식하고 혼합 복식에 더 매력을 느끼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올림픽까지 1년여, 진짜 1년 채 안 남았기 때문에 정말로 진짜 한두 조? 한 두세 조만 진짜 경기하면 금메달을 딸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 두세 조에 진짜 집중을 해서 진짜 그 사람들에 대해서 그 사람들보다 더 잘해야지 금메달을 딸 수 있잖아요. 또 올림픽에 무조건 만날 선수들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해서 그 선수들을 꼭 이길 수 있도록 1년 남은 동안 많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.
모든 지금 여기 선수촌에도 봤지만 여기 대한민국 육상 선수들이 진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게 보였어요. 그래서 이번 대구 세계 육상대회에서는 꼭 좋은 성적을 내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2012년 런던 올림픽이 앞으로 1년밖에 남지 않았는데요. 저도 열심히 준비해서 런던 올림픽에서 꼭 좋은 성적 낼 테니까요. 베이징 올림픽의 응원같이 런던 올림픽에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또 배드민턴 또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. 이 태릉 선수촌에 있는 선수들 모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런던 올림픽에서 한 선수 한 선수마다 박수를 쳐주시고 항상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